내일 아침으로 할 감자 스프 감자를 삶고 그럼 이제 내일 촬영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굿밤. 아니야, 밥 먹고. 이제 곧 촬영을 하러 오신다고 합니다. 화이팅!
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엽서 하면서 준비하고 찍다가 오면 이제 인터뷰 넘어가는 거거든요. 그래서 요거 연출하고 바로 넘어가는 게 이 부분 하면 되겠네요. 혹시 괜찮은 것 같아요. 네네네. 어쨌든 자연스럽게 바로 넘어가는 게 그런 저기 하는 거 해주시는 거 그거부터 다 까주시고 저희 아 이렇게 했을 때 뭐 카메라에 뭐 잡힌 상태로
복숭이를 키우고 있는 복숭이 엄마 진교원이라고 합니다.
혹시 열한 시 좀 넘어서 한 이십 분까지 괜찮아. 너무 예약이 있으신 거예요? 아니요,
지금 이제 인터뷰 촬영 끝나고 밥 먹으러 나왔습니다.
와, 하늘 진짜 파랗다.
그니까 하늘 좀 봐.
와, 이거 나름 이쁜 프린팅 해놨네.
어, 그러네.
용마루길.
용마루길. 어, 확실히 <laughs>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는 사람이 아니니까 어렵네. 인터뷰고 뭐고 <laughs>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.
그래도 본인.
아, 진짜.
응, 응.
이름부터가 예사롭지 않아.
그래서 어, 하나?
선생님.
글로벌 아사히신문의 가이세라고 합니다. 아, 저는 뭐 한일 관계에 대해 좀
네. 오.
요거 숟가락은 따로 없대. 요거 숟가락은 따로 없이 추천해 주셨어.
음.
미식탐정.
음, 와. 음, 음, 맛있어. 맑은 고기 국물이다. 그치?
음, 내장이 장난 아니야. 잡내 없이 맛있어?
음, 음. 또 갈집인가요?
아, 네.
<laughs>
근데 추천드리기 조심스럽긴 하네요.
왜? 너무 노포라?
어, 일단은 약간 진짜 하드코어에 가까운 집이야. 온갖
그래, 나 근데 왜? 맑은 고기고 뭐 괜찮아.
아, 그러니까 냄새가 이런 건 나는 건 절대 아닌데 내장도 엄청 많고, 그래서 그 특유의 그 쿰쿰함을 되게 좋아하는 사람은 너무 좋아할 수 있는데 노포답게 사장님이 엄청 무뚝뚝하다.
내장이 많긴 해. 되게 한 그릇에 알차다. 그리고 덥다. 겨울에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.
어, 근데 진짜 맛있다. 간만에 기억에 남.
안녕하세요.
아, 이거 갖다 드렸어?
이게 제일 좋아.
아, 이 차가 좋아?
이 차가 자동차는
아, 그렇구나.
잠깐만요. 자동차만큼 얼마큼이야?
이만큼. 네.
와, 드디어 촬영이 끝났습니다. 요즘 제가 빠진 레몬. 이거 완전 시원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컬리에서 샀는데 괜찮더라고요. 한, 한 포씩. 어, 시원해. 아, 오늘의 하루가 정말 길었던 것 같습니다. 촬영도 하, 촬영을 진짜 아침에 거의 일곱 시 때 오셔가지고 이제 저녁 먹고 그러고 나서 재우기 전에 가셨으니까 진짜 오래 했네요. 고생하셨을 거예요. 아기 촬영이 진짜 짐 빠지고 쉽지가 않은, 저도 회사 있을 때 아기 촬영, 강아지 촬영 이런 거는 진짜 피하고 싶은, 아마 고생을 좀 많이 하셨을 것 같습니다. 근데도 스태프분들께서 다 너무 친절하시고 friendly하게 해주셔가지고 잘 끝났습니다. 저도 이제 좀 쉬어볼게요. 굿밤.
짜잔. 음, 정말.
여기 우리 임신했을 때 먹고 그 다음에 오는 거 아니야?
임신했을 때 먹었어. 그럴걸?
안녕, 정우칼국수 보쌈.
여기 앉을까? 친구야 구석에? 여기? 와.
아, 진짜 맛있겠다.
다음 평점 안 좋은 것도 좀 많다.
아, 그래?
어, 여기도 아까 보니까 안 좋더라고. 좀 가성비 안 좋다고. 조금 비싸다고.
집에 갈까요? 집에 갈래.
한 점을 먹더라도 맛있는 걸 먹자면 여기입니다.
진짜 맛있어. 진짜 맛있어. 진짜. 너무 맛있어.
공깃밥 하나 시킬까? 이거 많이 넣어 너무 많이.
엄마, 바닷가 재밌었어.
우리가 바닷가를 갔었나? 가 잘못할 때 장난감 하나를 압수하기로 했어. 압수, 가져가는 거. 우리 애기가 잘하기만 하면 가져갈 일 없어.
하나 가져갔다.
우리 애기가 아까 두 번 잘못해서 아빠가 두 개 가져갔어.
두 개 가져갔다?
응. 두 번 잘못해서 두 개 가져갔어.
두 개 가져갔네.
응.
다는 될까요?
응?
다는 될까요? 다는,
잘하면 다시 돌려줄 거야.
다는 될까요?
응. 아빠랑 엄마랑 같은 거야. 엄마도 그렇게 할 거야.
엄마도 자동차 뺏어간 거지?
잘못하면 장난감 압수하게 할 거야.
응.
응. 잘하면 돌려주고 잘못하면 압수할 거야. 엄마랑 아빠랑 둘 다.
응. 엄마랑 아빠랑 밖에 나갈 거예요. 발굴 때 간 거지? 발굴 때 엄마랑 아빠랑 같이 가자.
같이 가자. 응. 셋이서 같이 가자.
와서 타고 가자. 단차도 가져가고. 나중에 간 거지? 나중에 간 거지? 발굴 때 간 거지?
응.
발굴 때 언제 갈 때 아빠 차 타고
응. 파란 차, 파란 차 아빠 차 타고 유아차 싣고.
간 거지.
응.
출발하고 간 거지.
출발.
자연은 통차 냉콩차 먹는 거야?
잘하면 소방차랑 덤프트럭 받는 거지.
응. 엄마한테 말 잘하는.
엄마한테 말 잘 들어야지. 엄마 말 잘 들어야지.
엄마한테 말 잘하고 줄게.
응.
잘못하면 가, 다 가져간대요?
응, 잘못하면 다 가져갈 수도 있지.
응.
약속 잘 지키면은 그렇게 아빠 가져갈 일 없지.
응.
응. 엄마한테 이따가 오면은 아빠랑 한 약속 설명해 드려.
엄마 다음보다는 안 줄게.
오늘은 배를 타러 복숭이랑 한강에 가볼 생각입니다. 출발! 와, 구름 너무 예쁘다.
어, 근데 네 시 치고는 엄청 한낮이네.
그러네.
<laughs>
우와.
반짝반짝 빛나는 거 어디 있어?
네? 날씨 진짜 좋네.
구름이 너무 예뻐.
응. 나 오늘 진짜 구름이 다 한다.
응, 진짜.
구름이 다, 여기 친구야, 여기 비치는 것 봐.
어떻게 갈까? 어떻게 갈까요?
신기하다.
지금 바로 지나가고 있어. 갈매기가 배고픈가 봐. 우리가 맘마 주자. 줄 수 있어요?
갈매기야 먹어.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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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아이고 우리 새. 우와! 우와!
<laughs> 우와, 갈매기가 고맙대.
우와 근데 갈매기가 엄청 잘 먹었대. 고맙대.
다 먹었대요?
어, 다 먹었어.
어, 또 줄까?
아니, 다 먹, 다 먹어서.
<laughs> 다 먹었어? <laughs>
나도 깜짝 놀.
아, 우리 애기도 깜짝 놀랬어?
나도 깜짝.
그치?
먹었다. 아빠가 먹었다.
먹었다.
이거, 이거 신기하다.
또 줄까? 신기하지?
아빠가 나도 이거 맛있게도 먹어봤다.
<laughs> 어.
카페에서 이거는 이거 같이 먹었는데.
아, 그랬어?
사랑해요, 엄마.
<laughs> 엄마가 더 사랑해요.
이거 예쁘다.
응, 예쁘다.
갈색 예쁘다. 갈.
어, 맞아. 갈색 예쁘다.
이지마. 땡기, 땡기.
<laughs>
땡기, 땡기.
쇼핑하다 말고 춤추는 사람이네.
뭐? 얼굴 때였어.
얼굴을 때렸다고?
그래서 밴드 붙였어.
음.
파워밴드.
아, 누가?
군대가 밴드 붙였어. 콕 해서 그래서 불로 콕 했어.
어. 콕 했어?
근데 근데
응.
테마이가 테마이 테마이가 나타나서 그래서
음. 음. 음.
안 돼 있어.
아, 그랬어?
지금 만나기 했는데 호야하고 나타나고 했는데 근데 운다고 있어서
응. 응. 음. 와, 택배가 왔습니다. 음.
있어.
어? 그러네. 우리 애기가 거기다 물 많이 넣었구나. 일단, 일단은 램프. 자, 램프.
엄마 안 돼. 엄마 이거 안 돼.
이사를 위해서 조명을 샀습니다.
있잖아.
조명을 샀는데 우와, 짜자잔, 과연 무슨 색깔일 것인가? 짜잔! 우와, 귀엽죠? 머스타드 색깔이요. 밑에 여기는 또 달아야 돼. 이렇게 머스타드 색깔입니다. 이렇게 달아야 돼요. 분홍색 조명 옆에다가 이렇게 같이 좀 추가로 이렇게 같이 달아줄 생각입니다. 이거는 이사 갈 집에서. 그리고 조명을 사면서 한 개를 더 샀습니다. <laughs> 또 뭐 세일을 막 하니까 안 살 수가 없더라고요.
아.
짜잔! 파스타 볼 면기입니다. 면기. 면류 요리들을 좀 먹으면 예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샀어요. 올슨앤 젠슨 예쁘죠? 도트가 좀 너무 예뻐가지고 샀습니다. 그레이에다가 네이비, 진한 다크 네이비가 이렇게 팍 분사돼 있는 이거 유리라서 조심해. 두 개 샀습니다. 쇼핑 끝!
어디에 가줄래? 아까 보자.
복숭이가 좋아하는 누룽지.
엄마, 가지마. 이거 먹자.
알았어, 엄마 세수만 좀 하고. 택배를 받았습니다. 여기 거 먹다가 요거 한번 먹어보려고요. 함께 성을 쌓아요.
사과만 먹을 사과도?
어, 사과 먹으면 안 돼. 국도 먹고 국도
이거 다 먹었는데요?
먹고 밥도 먹고.
이거 다 먹을 먹을 거.
그래서 블로그로 성을 쌓아요. 우와,
아껴 먹고 있어, 지금.
아껴 먹고 있어? 짠.
나도 먹을래.
그래, 이거 좀 줄까? 아, 뜨거.
치즈도 먹을 거야. 치즈 먹을 거야. 이것 봐. 내가
아이, 발이 왜 여기 있는 거야? 음.
조금 먹어. 이것 봐.
치즈 먹으면 안 돼, 지금. 약부터 먹자.
하, 지금 먹으려고 했어.
<laughs>
물랑 먹을 거야.
아, 물량이네, 앨리스처럼.
그리고 아 나는 사장님 이런 느낌보다도 마른 느낌 나는 거예요.
아,
그러니까 얘는 사이즈가 이렇게 잘 작고 포름은 길어요.
또 샌디도 있고.
이십일 페이지. 여기 표 샌디.
아, 어, 이것도 예쁘다.
옐로우보단 샌디가 낫네.
음, 샌디가 낫네.
약하고 얘가 좀 더 강하고. 얘는 보라 물이 좀 약해요.
혹시 색감 있는 것도 있나요?
완전.
지금 이제 인테리어 상담하고 복숭이 하원 시키고 콘하스 갈게요. 도착.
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 음, 엄청 부드러워.
음.
음, 음, 진짜 기분이 확 좋아지는 맛이야. 음, 맛있어요. 아, 넘어가면 안 돼.
짜다.
응.
여기 봐봐.
여기 어, 콩 같다, 콩.
응, 콩 같아.
이거 한번 만져봐도 돼.
어, 잘했어.
이거 가지고 있다, 이거.
가지고 싶어? 너무 예쁘다.
갖고 있다, 이거.
봐봐, 엄마가 찾아줄게. 여기 꽃 떨어져 있어. 우와, 신난다.
우와. 떨어진 게 하나 있어서 다행이다.
응.
우리 이거 주웠지?
아니, 엄마가 좋아하는
음.
맞아. 엄마가 좋아졌지?
되겠다, 이거.
응, 그래. 또 떨어진 거 찾아보자.
빨간색 저기다, 빨간색.
이거 너무 멀쩡한데 이렇게 떨어졌어.
아빠가 하네.
<gasps> 아빠 주는 거예요?
고맙습니다.